기꺼이 들어주시는 성모 마리아님, 제 삶의 온갖 매듭들을 살펴보소서. 저는 절박하게 이 매듭들에 묶여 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당신 자녀들의 묶인 매듭을 풀어주도록 하느님께 위임받으셨으니 오직 어머니만이 예수님과 함께 저의 이 매듭을 푸실 수 있습니다. 이제 어머니께 저를 봉헌하오니 제 삶에 묶인 매듭을 풀어주소서. 어머니의 매듭 푸심이 하느님께 영광 되소서. 매듭을 푸시는 안전한 피난처이신 성모님, 미약한 저를 지켜주시고 부족함을 채워주시어 자유로운 삶이 되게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다음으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탄생 200주년 희년 기도를 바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순교자들을 통하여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려주시고 특별히 김대건 안드레아를 부르시어 머나먼 타국에서 사제로 축성하시고 마침내 순교의 영광을 주셨으니 감사하나이다.
진리의 근원이신 하느님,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처럼 온 마음을 다하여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께서 계시하신 진리를 굳게 믿으며 고통 속에서도 십자가의 길을 따랐던 순교의 삶을 본받아 저희가 어떠한 현세적인 어려움과 고통도 두려워하지 않고 용감하게 주님을 증언하도록 이끌어 주소서.
희망의 근원이신 하느님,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가 고대하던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바라며 세상의 유혹을 거슬러 용기를 내고 자비의 삶을 살아 저희가 다른 이들과 화해하고 가난하고 힘없는 이들을 도와주며 희년의 기쁨을 살게 하소서.
사랑의 근원이신 하느님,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를 이 땅의 첫 사제로 불러주셨듯이 훌륭한 사제와 수도자가 많이 나게 하시어 이 땅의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위하여 열정을 다하게 하시고 저희도 복음을 전하는 사랑의 일꾼으로 기쁘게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한국 교회의 수호자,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 김대건 안드레아와 한국의 모든 순교자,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다음으로 묵주기도 성월기도를 바치시겠습니다. 모후이시며 사랑이 넘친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여.
당신 우러러 하와의 그 자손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나이다. 슬픔의 골짜기에서
우리들의 보호자 성모님, 불쌍한 저희를 인자로운 눈으로 굽어보소서.
귀양살이 끝날 때에 당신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 뵙게 하소서. 너그러우시고 자애로우시며 오 아름다우신 동정 마리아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외아드님께서 삶과 죽음과 부활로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을 마련해 주셨나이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함께 이 신비를 묵상하며 묵주 기도를 바치오니 저희가 그 가르침에 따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형제 자매 여러분, 지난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연중 제29주일입니다. 전교란 아직 하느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써 그들을 구원으로 이끄는 것을 뜻합니다. 한국 교회는 10월을 전교의 달로 정하고 신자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전교의 사명을 열심히 수행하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전교의 달을 맞아 세상에 주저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의 은총을 청하며 경건하게 오늘 미사를 봉헌합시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입당성가 910번을 부르겠습니다.
하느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의 오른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별도 너를 해치지 못하리. 하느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의 환난을 함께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주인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하느님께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리시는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네, 중고등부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네, 형제 자매님들께서 인사를, 네, 학창시절로 돌아가서 저한테 인사해 주시는 건가요? 네, 요 중고등부 미사라서 보통 인사를 이렇게 어린이 미사는 또 어린이들한테 이렇게 합니다. 네, 가만 있어봐. 왜 이렇게 썰렁하지? 다들 어디 갔어요? 오늘 또 시험 기간 있나? 중3 시험 끝났죠? 그럼 중학교 2학년이 안 끝났나요? 고등학생은 지금 시험 기간 다음 주인가요? 다음 주? 네. 아, 시험이 끝나가지고 놀러 갔구나. 아, 네. 아, 노느라고 안 왔구나. 네, 아무튼 또 우리 지금 어딘가에서 또 친구끼리 놀고 있을 우리 중고등부 주일학교 학생들과 또 미사에 함께 참여하신 또 시험이 아직 남아있는 우리 학생들 또 주님의 은총 안에서 또 기쁘게 또 학교 생활 할 수 있기를 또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주님께 청하면서 그리고 연미사로 박봉학 요셉, 김복래 마리아, 최영광 라파엘, 낙태된 자녀들, 최베드로의 조상님들, 임종천, 고해천 베드로, 윤각헌 모세, 최운락 요셉, 신경승 안나, 고인성, 김성동, 최종분 베로니카 영혼들 기억하고 생미사로 최우형 바오로, 최우성 요한, 최문정 엘리사벳, 이지은을 기억합니다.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베푸소서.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에게 자비를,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에게 자비를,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께서 사랑하시는 이에게 평화. 주 하느님 나를 이끌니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주를 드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주를 칭송하나이다 찬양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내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 하느님 성부의 아드님, 하느님의 어린 양이여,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시는 주님, 저희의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놀랍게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과 함께 아버지 하느님의 영광 이루시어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저희가 언제나 성실한 마음으로 하느님을 정성껏 섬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지금부터 말씀 전례가 시작됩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그를 으스러뜨리고자 하신 것은 주님의 뜻이었고 그분께서 그를 병고에 시달리게 하셨다. 그가 자신을 속죄 제물로 내놓으면 그는 후손을 보며 오래 살고 그를 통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리라. 그는 제 고난의 끝에 빛을 보고 자기의 예지로 흡족해 하리라. 의로운 나의 종은 많은 이들을 의롭게 하고 그들의 죄악을 짊어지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당신께 바라는 그대로 자애를 베푸소서.
주님, 저희가 당신께 바라는 그대로 자애를 베푸소서.
주님의 말씀은 바르고 그 하신 일 모두 진실하다. 주님은 정의와 공정을 좋아하시네. 그분의 자애가 온 땅에 가득하네.
주님, 저희가 당신께 바라는 그대로 자애를 베푸소서.
보라, 주님의 눈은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당신 자애를 바라는 이들에게 머무르신다. 죽음에서 그들의 목숨 건지시고 굶주릴 때 살리려 하심이네.
주님, 저희가 당신께 바라는 그대로 자애를 베푸소서.
주님은 우리 도움, 우리 방패, 우리 영혼이 주님을 기다리네. 주님, 저희가 당신께 바라는 그대로 당신 자애를 저희에게 베푸소서.
주님, 저희가 당신께 바라는 그대로 자애를 베푸소서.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늘 위로 올라가신 위대한 대사제가 계십니다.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을 굳게 지켜 나아갑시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는 대사제가 아니라 모든 면에서 우리와 똑같이 유혹을 받으신, 그러나 죄는 짓지 않으신 대사제가 계십니다. 그러므로 확신을 가지고 은총의 어좌로 나아갑시다. 그리하여 자비를 얻고 은총을 받아 필요할 때에 도움이 되게 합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사람의 아들은 섬기러 왔고 많은 이들의 몸값